새벽도에 JTBC 뉴스룸 토론에 나가셔서 또 이제 주목을 끄셨는데 뭐 이건 다 알 테니까 여기서 뭐 굳이 설명 안 드리겠고 끝난 다음에 어떻게 전원책 변호사하고 다시 뭐 대화 나눠 보셨어요?
네네. 네네. 아니요, 뭐, 그 전에 여러 차례, 저는 뭐, 전원책 변호사가 진행한 프로그램에 출연한 일도 있고, 그 뭐 유튜브 영상으로 많이 돌아다니고 있기도 하죠.
예. 네.
그리고 그날 뭐, 사실 뭐 돌발 사태라고 보는 분들이 많은데, 뭐 제 생각으로는 결국 저는 뭐 법인세 증세가 타당하다라는 얘기를 못하게 일부러 그러신 것 같아요.
어. 음.
<laughs>
<laughs> 아, 의도적인 공격이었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겁니까?
그럼요. 아니, 그분이 그래 감정 통제 못할 만큼 그런 분이 아니죠.
예.
프로인데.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뭐, 이 전원책 변호사를 뭐 같이 모시지를 못했으니까.
네네. 네. 아, 저는 그래서 생각하죠.
그건 그냥 좀,
그런 그분이 감정 때문에 뭐 자기 감정 통제를 못해서 그럴 리가 없죠.
아무튼 근데 그 토론 이후에 이 실효세를 뭐가 맞는가 팩트 체크했더니 둘 다 안 맞는 걸로 나왔다고 그러던데요.
네네. <laughs> 제가 1% 틀렸다고?
<laughs>
<laughs> 제가 12%, 12.1인데, 제가 착각을 해요.
네.
11%로 <laughs> 알았는 거.
아, 그랬습니까?
근데 뭐, 중요한 거는, 어쨌든 10대 기업이 실효세율 기준으로 12%밖에 안 내고 있고, 이거는 엄청나게 낮은 수치여서, 지금 명목세율이 22%인데, 그것도 지금 낮지 않습니까?
네. 음, 음, 예. 음, 네. 음,
OECD 기준 명목세율은 평균 25%, 일본은 35%, 34%, 미국 35%, 다 이런데 우리나라는 22%에다가 그것도 절반밖에 안 내고 있는 거죠.
음. 뭐, 그건 뉴스룸 토론에서 많이 말씀하셨으니까 뭐 굳이 여쭙지 않겠습니다.
문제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게 지금 돈이 너무 재벌 기업들, 대기업들 사내복으로 쌓여 있으니까 순환이 안 되잖아요.
음. 예. 음.
경제가 멈추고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좀 일부라도 좀 세금으로 환수해서 시장에 좀 풀어야 된다.
알겠습니다. 예.
복지로. 그래야 경제가 살고, 그래야 또 대기업도 산다. 그 얘기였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 여론조사, 이제 뭐 특정 여론조사를 가지고 인용을 할 수는 없고요. 좀 종합을 해보면, 이 예비 대선 주자 랭킹 3위로 올라섰습니다.
네. 네네.
촛불 정국을 거치면서.
네네.
만족하십니까?
<laughs> 뭐 황송한 일이죠. 제가 원래 저 밑에 뭐 2%, 3% 그러면서 뭐 7등, 8등 그러다가 뭐 6등도 하고 5등도 하고 그러다가 갑자기 3등으로 확 올라와 버려서 좀 당황스러웠고 책임감도 많이 무거운데 최근에 또 조정이 돼서 3위는 유지하지만 좀 떨어졌는데
네. 네. 예. 네. 네. 예. 아, 그걸 진짜, 그거 어떻게 자기 진단을 어떻게 하세요? 지금 조정 국면이라고 보서 다시 또 올라갈 거라고 기대하세요?
아니 올라가서 제가 이겨야죠. <laughs> 아니 왜 웃으세요?
아니요.
진짜라니까.
네네.
이게 여론조사는 사실 인기투표, 이 지명 인지도 조사 측면이 강하지 않습니까?
예, 예.
인지도 측면이 강하고, 많이 들었던 사람 선택하고, 뭐 익숙한 사람 선택하고 그러는 거죠.
네.
왜냐하면 이제 뭐 진짜 선택하는 건 아니니까.
예.
근데 뭐 결국 후보는 당의 후보가 정한 다음에 뭐 본선을 치를 테고, 후보는 투표하는 사람들이 결국 결정하는 거니까요.
제가 왜 이 질문부터 드렸냐면 제가 좀 기억이 나는 게 지난해 10월에 저희하고 와이드 인터뷰한 거 기억나시죠?
네네네.
그때 그 시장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이 당내 경선에서 2등할 자신이 있는데 2등만 되면 그 다음에 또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아주 자신만만하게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기억나십니까?
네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전체는 3등이고 네, 전체는 3등이고 당내에서는 지금 2등 아닙니까?
결선 투표에서는 이길 수 있다. 네.
그러면 이제 1등을 제칠 비결을 지금 말씀하실 순서일 것 같은데요.
<laughs> 그 뭐 비결이 있겠어요. 뭐 국민들이 저를 선택하면 이기는 거고, 저보다 예를 들면 지금 현재로는 문 전 대표를 선택하면 이제 지는 건데, 아직 그 예비 그러니까 1차전도 끝나지 않았고, 그냥 뭐 여론조사 수치 순위가 지금 정해져 1, 2, 3, 4 이렇게 정해져 있다는 건데, 결국 그때 국민들이 적극적인 국민들이 현장에서 얼마나 많이 투표하느냐, 경선에 얼마나 많이 참여하느냐로 결판이 날 텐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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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저는 여전히 저희 지지자들의 특성상 적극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충분히 판세를 현재 상태를 뒤집을 수 있다고 여전히 확신합니다.
예. 바로 거기서 이제 관건 중에 하나가 바로 경선 룰이 어떻게 되느냐 이 문제일 것 같은데 지금 바로 말씀을 하셨는데요. 뭐 여러 가지 이제 국민 참여로 가느냐, 모바일 투표 어떻게 할 것이냐, 결선 투표 하느냐 마느냐 이런 아주 세부적인 여러 가지 이제 그 쟁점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니, 단순하게 얘기하면요.
예.
이미 이제 민주당의 대선 경선 룰은 완전 국민 경선에 결선 투표를 했죠.
네.
이미 해서 2012년에 그 룰에 의해서 우리 문재인 전 대표께서 후보가 됐지 않습니까?
네. 모바일 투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모바일 투표도 그때는 했죠.
예, 그때는 했었죠.
했는데, 그거는 이제 뭐 후보군들이 뭐 어쨌든 최하 대여섯 명 되니까, 5명 이렇게 되니까, 가장 유력한, 가장 그 룰에 유리하다고 하는 뭐 문 대표님께서 다른 후보들이 원하는 대로 하겠다, 뭐 이렇게 입장도 내셨고, 저는 뭐 후보 간 협의에 따라서 정해지되 근본에서는 크게 변하지 않을 거라고 보기 때문에.
예. 네. 네네네. 그러면 2012년에 그 경선 룰을 그대로 가지고 와도 상관없다 이런 입장이십니까?
뭐 그거는 뭐 협의에 좀 맡겨놔야죠. 제가 룰 뭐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얘기하기 그렇고, 네.
왜 여쭤보냐면 박원순 서울시장 같은 경우는 모바일 투표에 대해서는 좀 부정적인 입장인 것 같아서 여쭤보는 거예요.
입장문이 또 다를 수도 있죠. 다를 수도 있고, 뭐 저는 아직 뭐 그 룰 문제에 대해서 그렇게 깊이 관심은 안 가져서 그냥 뭐 저번에 했던 대로 준해서 국민들이 뭐 완전하게 뭐 참여할 수 있는 정도면 뭐 저야 뭐 어떻게 되나 크게 상관없다 이런 입장입니다.
예, 예, 네, 완전 국민 참여 경선으로 가면 괜찮다 이런 입장이시고요.
네, 뭐 결선 투표는 당연히 할 테고 완전 국민 경선 하는데 그 방식이 뭐 안전성만 공정성만 보장된다면 뭐 별 뭐 어떻게 정하든 간에 뭐 별 무리 없을 거다 생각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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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결선 투표가 만약에 이루어진다면 예를 들어서 2012년 당내 경선 때는 결선 투표는 없었어요.
아, 왜냐하면 1차전에서 50%를 넘어버렸거든요.
1차에서 예. 예, 넘었으니까 결선 투표까지는 안 갔는데.
안 갔는데 제 돈이 있었어요.
네. 자, 근데 요번에는 어떻게 결선 투표까지 갈 거라고 보세요?
그럼 제가 그럼 바로 1등 하겠습니까?
<laughs> 아.
아, 왜 웃으세요? <laughs>
그러면 2등으로 해서 결선 투표 이런 전략이십니까?
아니, 제가 뭐 1차전에서 1등 하면 좋고요.
네.
아니, 1차전에서 왜 반드시 누군가 다른 사람이 1등 할 거라고 생각하죠? 이거 여론조사하고 경선은 완전히 다릅니다.
자, 그러면 지금 말씀을 받아
지금 미국에도 실제로 보시면 아시잖아요.
네네.
미국도 우리식의 완전 국민 경선인데 사실은 원하는 사람은 다 투표하게 하니까 나 공화당원입니다.
음, 음, 네.
공화당 지지합니다. 그리고 등록하면 투표권 주잖아요.
네.
민주당입니다. 그리고 뭐 그거 되는 거니까.
음,
근데 그럴 때 처음에 경선 시작 단계에서 압도적 후보들이 다 나가 떨어졌어요.
음,
여론조사로 끝날 것 같으면은 그 투표 뭐하러 합니까?
어.
거의 뭐 클린턴과 샌더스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수십 대 1 이러지 않았어요?
그러면 1차에서 그러니까 확 달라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고요.
저는 달라지는 게 이 나라를 위해서 필요하다고 국민들이 판단할 거라고 봐요.
그래요. 그리고 만약에 그런 결선 투표까지 간다면 저번에 이건 언론이 붙인 용어니까 좀 그대로 인용을 하면 이른바 비문연대 비슷한 걸 제안을 하셨다가 안희정 지사의 이제 반박을 산 바가 있지 않습니까?
<laughs> 네. 그거는 뭐 제가 안 지사님이
저는 그거에 대해서 그냥 다시 그러니까 복고적으로 여쭤보는 게 아니라 만약에 결선 투표로 간다면 결국 2위 후보는 뭐 다른 후보들이 이제 같이 힘을 합치느냐 이게 관건 아니겠어요?
네.
근데 그게 가능하겠느냐 이걸 좀 여쭤보려고 드리는 질문이고요.
아니 그거야 문 대표께서 2등 할 수도 있죠.
네.
그거를 왜 전제를 그렇게 하는지 잘 모르겠고, 분명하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저는 뭐 비문연대 아니 문이 1등이라는 사실 내가 왜 인정하겠어요.
네. 음, 음,
비문연대 이런 제한하는 일도 없고요.
네.
우리가 지금 현재 상태로 좀 약체인 사람들끼리 역량을 강화해서 팀 전체 전력을 올리고 그걸 통해서 문 대표를 포함해서 큰 팀으로 하나 해서 전 팀이 이기는 쪽으로 가야 된다.
음, 예. 음, 음,
그리고 MVP는 국민이 정해주는 거지 후보들끼리 합의해서 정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제가 그 얘기를 수없이 반복적으로 하는데 이걸 비문연대를 했다고 저를 사실 공격한 거죠.
물론 그렇죠. 예.
일부 언론하고.
음, 네.
제가 앞뒤 뭐 한 얘기 중에 저 무슨 특정인하고 연대해서 특정인을 넘자 이런 얘기 한 번도 한 얘기 없어요. 저는 언제나 팀플레이 얘기하지 않습니까?
팀플레이, 예, 예. 자, 그러면 다시 이 질문을 드리겠는데요. 각종 여론조사를 종합을 하면 문재인 전 대표의 지지율과 우리 시장님의 지지율은 거의 한 더블 스코어가 나고 있거든요.
<laughs> 더블 스코어 나오죠. 네, 네, 네.
예.
뭐 한때는 뭐 더블 스코어가 아니라 한 7, 8%, 10% 가까이 쫓아간 일도 있죠.
그러면 네. 네네. 자, 그러면 이 간극은 어떻게, 그러니까 지금 7835님이 문자 주셨는데요.
네.
그냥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자, 시장님 민주당 경선에서 문재인 전 대표 이길 비책을 준비하고 있나요? 있다면 말해주세요. 이런 문자가 왔거든요.
세상에 비책이 어디 있습니까? <laughs> 그 왕도가 없다라는 얘기가 똑같은 말인데 비책이 있으면 그 비책 찾으러 다녀야지 뭘 열심히 하겠어요.
예.
그런 건 사실은 없는 거고요.
예, 예.
이길 수 있는 방법은 국민의 마음을 얻는 거죠.
네.
저는 지금까지는 일종의 인기 투표였다고 하면 앞으로는 실력을 가르는 때가 올 거라고 봅니다.
네.
예를 들면 저는 자랑할 게 많거든요. 제가 이 정의로운 사회 만들기 위해서 일생을 바쳤던 사람이고, 제가 민간인일 때도 제가 구속 감수하면서도 부정부패와 싸웠던 사람이고요.
음, 음,
이 나라의 가장 심각한 문제가 부정부패잖아요.
네.
이제 그런 점.
음, 음,
제가 공직 비리 막기 위해서 제가 형제간 의절도 했고, 그것 때문에 지금 고통도 겪고 있지만 저는 뭐 후회하지 않아요.
네. 네. 음,
저의 실수는 아쉽지만, 제가 적당히 무마하고 우리끼리 가족끼리 잘해먹고 그럴 수도 있었죠.
네.
뭐 조금 더 주고.
지금 시장님 말씀에 따르면 지금 뭐 인기 투표 경향이지만 어느 지점에 가서는 이제 실력 갖고 겨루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이신데.
그렇죠. 진짜로 이 나라의 문제인 부정부패를 넘고 공직비리를 없애고 공정한 세상을 만들 수 있는 강단 있고 추진력 있고 용기 있는 사람이 누굴까, 용맹한 사람이 누굴까를 가릴 거라고 봐요.
네. 네. 자, 그러면 다시 이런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시장님이 그러니까 자평하시기에 이것만큼은 내가 문재인 전 대표보다 실력이 뛰어나다 이게 어떤 겁니까?
저는 제3 자체를
네.
공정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기득권자와 싸웠던 사람이고요.
예.
공약 이행률, 제가 국민한테 한 약속은 제가 이행률이 공식적으로 96%입니다.
네네.
말한 건 지킵니다.
음.
그리고 이런 부정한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 내 삶 전체를 던졌던 증거들이 쭉 남아있죠.
예.
미래에 관한 얘기는 누구나 좋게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내가 이거 해주겠다, 해주겠다, 해주겠다.
근데 그럼 문재인 전 대표는,
내가 다 할 수 있다. 하다못해 박근혜 대통령 같은 경우는 내가 그러니까 대통령 하려고 그러냐, 그런 거 아니냐라는 얘기까지 했지만 뭘로 믿을 수 있습니까?
음,
과거에 살아왔던 과정.
그럼 문재인 전 대표는 말하고 안 지킨 게 있었나요?
<laughs> 제가 그 얘기는 뭐 한번 찾아보세요. 공약 이행률 뭐 이런 거. <laughs> 네, 아니. 나한테 그러지 마시라니까요. 그거는 대중들이 판단하면 되지.
알겠습니다.
<laughs> 아, 저는 제가 자랑할 만한 게 말하면 지킨다.
그러죠. 네. 음.
그리고 공직을 사적으로 남용한 일이 없다.
네.
공직이 친인척에 의해서 오염되는 거 막기 위해서 정말 치열하게 싸웠다. 뭐 그런 얘기 좀 저는 이게요 나중에 인정받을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알겠습니다. 그 말씀을 받아서 좀 다른 카테고리로 좀 넘어가죠. 그 시장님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촛불의 민심을 어떻게 이어갈 것이냐에서 어떤 개혁 이걸 이제 부르짖은 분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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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재벌 개혁이라든지 자주국방 이런 것들을 강조를 하셨는데 지금 재벌 개혁과 관련해서 딱 이렇게 한번 질문 드릴게요.
네,
이게 워낙 이제 정책 이제 복잡하니까 여기서 다 풀 수는 없고 세금 얘기도 안 하겠습니다.
네, 네,
이건 뉴스룸 토론에서 했으니까.
네, 네, 네.
자, 그거 말고 재벌 개혁의 핵심 컨텐츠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재벌 가문들의 기업에 대한 부당한 지배권을 다 박탈해야 됩니다.
박탈이요?
그럼요. 그 5%도 안 되는 지분 가지고 100% 권리 행사하면서 기업을 사유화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박탈 방안은 어떤 겁니까?
나머지 95%가 넘는 주주들은 그 회사의 진짜 주인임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뭐 아무런 권리도 행사하지 못하고 그냥 재벌 가문이 하는 대로 부당 내부 거래니 일감 몰아주기니 이런 것 때문에 기업이 손해보면 주주들이 손해보잖아요.
예. 예.
이런 거 못하게 만들어야죠.
그럼
이거를 안 하면 이 거대한 수백조 되는 그 그룹들을 특정 집안 몇 사람이 좌지우지하면서 그리고 자기들 지위 유지하려고 정경유착해서 최순실한테 돈 주고 세금도 안 내고 상속받고 온갖 특혜받고 사면받고 이런 짓 하지 않습니까? 이게 나라를 망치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 박탈을 위한 구체적인 정책 대안은 어떤 겁니까?
그래서 일단은 위반 행위에 대해서는 아주 강력한 처벌을 해야 되고요. 예를 들면 그래서 제가 이재용을 이번에 반드시 구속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
힘세다고 휠체어 타고 마스크 쓰고 왔다 갔다 한다고 다 봐줬잖아요.
예.
철저하게 처벌하고 부당 내부 거래 몇백억 넘으면 무기징역 때리고 원래 그럴 수 있잖아요.
네.
외국엔 다 그러지 않습니까?
네네네.
회사에 수백억 수천억 손실 끼치고 어떻게 종신형을 면합니까?
알겠습니다.
근데 이런 법을 철저히 지키게 하고 순환출자라든지 뭐 지주회사라든지 이런 거 이상한 제도 만들어가지고 자꾸 부당한 지배권 행사하는데 그거 다 차단해야죠.
알겠습니다. 그거 말고요.
마음만 먹으면 다 할 수 있어요.
지금 요번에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의 핵심은 정경유착이지 않습니까, 사실? 자, 그러면 정치 권력과 이 재벌 권력의 유착을 끊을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이고 명징한 대안은 없을까요?
그렇습니다. 뿌리는 재벌이죠. 제일 좋은 거는요.
네.
검찰을 실제로 독립시켜서 좋은 사람들을 지휘하게 해놓고 대통령이 이렇게 한마디만 해주면 됩니다.
네. 예. 예.
내가 걸려도 나도 잡아라. 내 가족, 내 형제, 자매, 내 측근 가리지 말고 무조건 다 잡아라.
네.
법대로 해라.
그러면 그게 공수처입니까?
뭐 공수처일 수도 있고 검찰총장일 수도 있고 부패한 검사들 좀 빼고 정말 그 의지 높은 저는 뭐 윤석열 같은 사람 시키면 좋지 않나 생각하는데요.
예. 네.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거를 권한을 진짜로 주고 내 측근이고 뭐고 가리지 말고 무조건 다 잡아라고 하면 다 잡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것만 해도 세상이 엄청 깨끗해질 거예요.
예.
그게 마지막 보루죠.
자주국방과 관련해서 미국의 외교 전문지인 포린 폴리시가 최근에 내놓은 그 내용 보셨죠? 문재인 전 대표나 이재명 시장이 대통령이 되면 주한미군 분담금 문제 때문에 트럼프와 충돌이 벌어질 거다.
네네.
결국 트럼프가 주한미군 철수 카드를 빼낼 거다.
네.
이렇게 전망을 했는데 말씀해 주셔야 돼요.
그렇게 했는데 그 뒤에 한마디 더 있어요.
네.
실제로 철수하면 미국 큰일 난다 이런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그 뒷부분을
철수 못할 거다.
철수하면 미국이 훨씬 큰 손해가 된다. 문제가 된다.
예.
왜냐하면 이 미군이 한국만을 위해서 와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누구 세상이 뭐 다 하는 것처럼.
네네.
다 미군의 세계 전략에 필요해서 와 있는 거죠.
네.
우리는 주둔지를 제공하고 있는 거고요.
그러면 만약에, 예.
그러니까 이게 합리적으로 비용도 합리적으로 분담을 해야죠. 미군이 자기들을 위해서 와 있는 측면이 있으니까 그 문제는 본인들이 커버하고 우리가 이익 보는 측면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만큼 우리가 부담하고 이렇게 해야 공정한 거지.
네.
마치 100% 한국 때문에 와 있는 것처럼 그렇게 두 배 내라 뭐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그러면 지금의 분담금 수준이 거의 1조 가까이 되지 않습니까? 그럼 적정선이다 아니면 조금 더 내야 된다 어떻게 보세요?
저는 깎아야 된다고 생각한다.
오히려 깎아야 된다? 예.
왜냐하면 이게 지금 독일든 미군 주둔 18% 정도 부담하고 있고요.
예, 예.
일본은 50% 정도, 우리는 77%라는 건데 물론 계산 방식에 따라 좀 다르긴 합니다만 상대적으로 우리가 많이 내고 있는 건 분명해요.
네. 음,
그런데 왜 우리 보고 또 두 배를 더 내라, 더블로 내라 이렇게 얘기합니까?
음,
아니 우리가 무슨 뭐 오로지 우리 때문에 와 있다면 그렇게 해야죠.
네, 알겠습니다.
근데 그건 옳지 않고 미국 문제 때문에 해달라는 데 다 해주고 뭐 원하는 데 다 해주고 지금 사드 설치 문제도 사실 대한민국 안보에 크게 도움이 안 되면서 대한민국 손실을 엄청나게 많이 보는 미국이나 일본을 위한 정책이잖아요.
네.
이거 못하게 해야 되는 거죠.
지금
하나씩 하나씩 들어주다 보면 끝이 없잖아요.
말씀하셨으니까 자주 국방에서 범위를 외교 안보로까지 넓혀서 하나만 더 질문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송영길 의원을 비롯한 민주당 의원 7명이 중국 방문 중인데 유승민 그 개혁보수신당 의원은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매우 걱정스러운 매국행위다 이렇게 비판을 했거든요.
네네. 네. 네.
유승민 의원의 이런 시각은 어떻게 평가하세요?
제 생각에는요, 유승민 의원은 매우 걱정스러운 종북몰이라고 있습니다.
네. 종북몰이다. 예.
네네. 이게 변형 종북몰이죠.
예.
아니, 사드를 유승민 의원은 우리 돈으로 사서 설치하자 이런 사람 아닙니까?
예.
아니, 사드를 설치하면은 수도권 방어도 안 되고, 그게 한 두 세트 해봐야 48기인데 북한 미사일이 최하 600기라는 건 아닙니까?
네. 예, 예.
그러면 사드 10개 사와도 부족하거든요.
예.
다 100% 맞췄다 해도 부족하다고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사드 그러면 뭐 10세트, 뭐 20세트 계속 사올 겁니까?
알겠습니다. 하나만 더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네.
저 1907님이 문자 주셨는데요.
네.
더민주의 정권 교체 확신하시나요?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이 들어오고 하면서 판세 엎어질까 봐 좀 불안한데요. 이런 문자를 주셨거든요.
이겨야 정상인 상황인데, 우리의 준비나 태세에 따라서 질 가능성도 있어서 저는 그게 매우 걱정스럽습니다.
네. 그럼 반기문 전 총장이 후보로 나와서 이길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는 겁니까?
우리 하기 따라 다르겠죠. 예를 들면 야권이 또 분열되고
예.
잘 통합 못해서 또 뭐 다자 구도가 된다든지 또는 다자 구도 중에서 예를 들면 일단 사자 구도를 보는데 우리 하나 남고 셋이 다 합쳐버렸다 이러면 위험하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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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예를 들면 우리는 둘인데 저쪽은 하나로 합쳤다.
음.
뭐 예를 들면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 책임을 져야 될 세력하고 책임을 물어야 될 세력들이 있는데 책임을 물어야 될 세력들, 소위 야권 세력들은 최대한 통합하든지 연대하든지 후보 단일화를 하든지 해서 국민들이 원하는 바대로 바꿔야죠.
예. 음. 네. 음. 네. 예. 예.
책임을 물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안 될 가능성이 상당히 있습니다.
음.
제가 볼 때는.
예. 그러면
그러면 상대는 단결하고 우리는 분열하고 이럴 경우에는 딱 87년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시장님 지금 시간이 딱 1분 남았는데요. 그 말씀하니까 하나만 더 드리고 1분밖에 쓰실 수가 없습니다.
네네.
그러면 후보 단일화를 성사시키기 위한 어떤 나름의 방안을 갖고 계세요?
야권 인사들끼리 신뢰라고 하는 걸 최대한 확보해야 되고요.
예.
또 서로 최소한 연정에 버금가는 뭔가 조치도 내놔야 될 테고,
음. 네.
서로 예를 들면 적대하지 않는 상황을 만들어야 되겠죠.
예.
네. 그건 결국 국민들이 만들어줄 텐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드는 건 우리 머슴들 정치인들의 몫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지금 그러면 저 사람은 이렇다 이렇게 뭐 손가락 찌르고 삿대 지르는 거 별로 바람직하지 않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아, 그렇게 하면 절대로 안 되죠.
그러면 이래서 며칠 전에 안희정 지사가 손학규 전 대표 공격한 걸 어떻게 평가하세요?
글쎄, 저는 안희정 지사도 생각이 있어서 하신 일일 테니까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하고 싶지 않고요.
네.
가능하면 차이보다는 같은 점을 찾아가는 과정이 더 우리의 미래를 밝게 할 거다.
예, 알겠습니다. 참 시간이 너무 없네. 이제 마무리해야 되는데 여쭤볼 거 참. 네. 나중에 한번 다시 한번 기회 주시죠.
그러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시장님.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